한국과 중국 국방부를 연결할 수 있는 핫라인 직통전화를 이른 시일 안에 개통한다. 사 일 열린 한중 국방장관 회담에서 합의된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한 실무회의는 다음 주부터 시작될 것으로 알려졌으며 앞으로 중국군 수뇌부와 신속하고 긴밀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날 한중 양국 국방장관은 한반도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와 안정에 관한 기존 입장을 재확인하고 대화와 협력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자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한 장관은 이 자리에서 북한이 도발할 경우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한 통일 기반 구축을 위한 우리 정부의 의지와 통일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중국의 긴밀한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아, 구 년 만에 이루어지는 창안취안 부장님의 방한은 양국 정상 간 합의를 충실하게 이행하는 의미를 가지는 한편 양국 국방 당국 간 전략적 소통을 강화하고 교류 협력을 한층 증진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중 양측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수교 이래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교류가 크게 발전했다고 평가하면서 양국 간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국방 분야에서도 내실 있게 발전시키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를 위해 양국은 고위급 상호 방문을 지속하고 분야별 교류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양국은 또 지난해 사백삼십칠 구의 중국군 유해를 중국에 송환한 데 이어 국내에서 추가 발굴된 예순여덟 구의 유해를 올해 삼월 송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我们高兴地看到，在两国领导人和两国各个部门的共同努力下，中韩关系取得了可喜的成绩。习近平主席、朴槿惠总统等两国主要领导人频繁互访和会晤，双方战略沟通和政治互信水平不断提高。我此次来访就是为落实两国领导人就发展两国两军关系来达成的重要共识，与阁下就促进两军交流合作、共同维护地区和平稳定的有关问题交换意见。
한편 양측은 피케이오 유엔 평화유지활동과 해적 퇴치 등 평화유지 목적인 국방협력 강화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했으며 국방 사이버 분야에 대한 협력 방향에 대해서도 집중 논의했습니다.